오늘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오늘 맥추절기를 지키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은 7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중요한 3대 절기가 있는데 그 3대 절기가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근데 오늘 17절에 보니까 1년에 3번 하나님을 뵙습니다. 예, 그러니까 곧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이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예, 다른 곳에서 지키지 말고 거기서 어디냐면 예루살렘에 와서 지키라 이렇게 하신 거죠. 셋째라면 언제냐면 유월절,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 요 3일을 같이 지켜요. 그 다음에 텀이 생기죠. 이제 50일 정도 지나야 그 맥추절인데 그건 따로 해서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로 해서 요게 따로 올라오고, 그 다음에 나팔절, 수장절, 대속죄일, 요거는 7월 1일 이후에 지키는 거예요. 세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어디 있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불편하고요. 이렇게 지난번에 잠깐 소개했던 것처럼 초실절에 났을 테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나라가 길쭉하기 때문에 수확하는 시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이렇게 이미 갈라져 있단 말이에요. 왜 갈라져 있죠? 그들이 범죄하고 악을 행하고 또 우상숭배하고 하다 보니까 이 성향이 다르니까 그렇게 갈라지게 되는 거거든요. 솔로몬 이후에 갈라진 거거든요. 그래도 유다가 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뭐 거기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이 또 좋지 않게 변해가는 모습도 있었지만, 이 나라가 나중에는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또 남유다는 100년 뒤에 바빌론에게 멸망당하고, 자 이렇게 갈라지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조국의 현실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갈라져 있을지라도 여러 가지 이유로 갈라졌겠죠. 이 갈라지는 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과 힘써 지키라 주님 말씀하신 이 말씀을 이런 거 염두에 두시면서 가정에서든지 이 사회에서든지 언제든지 하나 되기를 힘쓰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결국 바벨론이 아시아를 점령해버려요. 그러니까 그들이 원치 않더라도 통일이 돼버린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70년이 지난 다음에는 바벨론 포로에서 자유케 하시는데 누굴 통해서? 이방왕 젊은 30대 초반 고레스를 통해서 고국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여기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왕인데 생각해 보니까 추수의 시각이 틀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따로 드리겠다. 그렇지 않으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고 물건 다 두고 오죠. 또 오다가 또 이렇게 거기 머물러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면 피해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셔서 너희가 이 절기를 지킬 때 너희가 자리를 비우더라도 내가 외부의 세력들이 침략하지 못하도록 했다. 우리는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의 종을 통해 여러분들이 말씀을 보는 습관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이 말씀에 청렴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에 우리에게 주신 건 뭐냐면 율법을 주셨어요. 왜 이 말씀을 주셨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오랫동안 430년 정도 어려움을 겪고 포로로 지내다 보니까 그 우상숭배를 많이 하면서 완전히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이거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별 차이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입술로는 하나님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얘기하지만 그런데 바로의 그 치알에서 거기에 찌들고 물이 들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걸 고치기를 원해서 뭘 주셨냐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그들은 항상 수동적이에요. 능동적이지 못해요. 누가 시키면 해요. 그리고 그 포로 생활하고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좀 쉬려고 기회를 얻고자 하고 그리고 눈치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반적인 모든 삶이 자기중심이에요. 이성주의예요. 자기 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 제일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거리가 멀어요. 우선 내 가까이 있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이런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공격을 안 받고 그들로부터 보호를 좀 받고 어려움을 겪지 않으려면은 그들의 입맛에 맞추는 삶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좀 고쳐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백성으로서. 과거를 우리가 추억해 보면은요, 그래도 저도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했잖아요. 제가 뭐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옛날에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 뭐 나한테 뭐 갖다 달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섬깁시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따른 필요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제가 어렸을 때 모습 보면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경험하시겠지만은 담임 목사님이 얘기하면요, 그때 다 따랐어요. 순종 다 했어요. 불순종한 사람 거의 없었어요. 신앙생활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도 그래요. 저도 어렸을 때 우리 교회만 늘 생각하고 다른 데 돌아보지도 않고 뭐 옆에 큰 교회 있던 조금 신경도 안 썼어요.
저는 교회가 옮기다 보니까 대박교회로 갔어요. 그래서 여기가 내 집이거니 하나님 집이거니 하면서 또 그 교회가 또 부흥해가지고 옮겨가게 되고 이렇게 나중에 군대 갔다 와서도 다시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사역을 하고 가는 그런 적이 있다가 나중에 친구하고 사역했죠. 그때도 좋았죠. 그리고 나중에 제가 큰 교회로 부목사로 이렇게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옛날에는 순종했는데 요즘은 왜 우리가 순종을 못하냐 이거죠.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하면 안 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또 이것이 우리 신앙과 교회를 위해서 좋은 것 하면은 여러분 생각하지 말고요. 무조건 따른 여러분 되고 함께하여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필요한 것을 지금 맥추절을 통해서 하나님 중심 신앙이 무언가 하는 것을 교육하기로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주신 것이 구약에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이 뭐죠? 말씀이에요. 이건 뭡니까? 언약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아니면 우리가 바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 없어요. 우리 육신적 그리스도인이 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교회를 나온다 할지라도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걸 주님이 고치는 걸 원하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선 시내산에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라. 나는 너의 신랑이 되고 너희는 내 신부가 되라. 그리고 양푼에다가 짐승의 피를 받아가지고 반은 제사 드린 제단에 뿌리고, 그러니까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그게. 그 다음에 반은 백성들에게 조금씩 이렇게 뿌렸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중요한 거는 이 피가 뭘 의미할까요? 새로운 얘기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 구약에는요, 말씀을 주셨지만 언약의 말씀과 함께 우리에게 뭘 보여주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너희가 구원을 얻을 방법이 없다는 거죠. 아, 물론 이 감사절기를 통해서 우리는 6개월 정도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6개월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베푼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할까. 제가 감사는 정직히 하는 겁니다. 이게 내 것 같아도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도 누릴 수 없어요. 오늘 하나님 우리를 훅 불어버리면 우리는 조금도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위경이 있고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건져주시면 그 위경에서 건져주시는 것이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고, 세상에서 살아가다 믿음 없이 살 때 그 믿음 없는 백성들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런데 예수를 믿게 하고 예수를 고백한다는 이거 하나 때문에 천국 백성 삼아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은 그런데 내게 나오게 하는데 아론을 데려오라. 그리고 그 나답과 아비후가 따라가죠. 그리고 70 제사장이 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경계를 딱 둡니다. 더 가까이 가지 못해. 더 가까이 나오면 내가 그들 칠 거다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은 어미한 겁니다. 가볍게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천지를 진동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서라면 서는 자가 참 그리스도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구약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는 어떻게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 그러면 내가 이렇게 복을 주시겠다. 그리고 너희는 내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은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여러분, 행복을 선택한 여러분 되기 바라고, 순종을 선택하는 여러분들 되기 바라고, 주님이 약속하신 풍성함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구약의 맥추절은 뭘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은 율법이에요. 언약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받았다는 건 보통 은혜가 아니고, 그러나 양푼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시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천하에 예수 이름밖에는 내가 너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노라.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그러면 두 번째, 이날에 성령님이 강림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과거에 나눠드렸죠. 나는 어떻게 맥추절 그냥 감사절로 지냈단 말이에요. 지금은 맥추절하고 오순절을 같이 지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지금 나눠서 드리는 교회들이 많죠. 그러나 원래는 이 같은 거예요. 자, 세 가지가 뭐라고요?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이란 말이에요. 초실절은 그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이렇게 하는 거고, 처음 낫에 된 것을 처음 낫을 댔다는 것이 뭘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걸 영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 후에 누구든 예수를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다 이런 부활신앙으로 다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성경을 하나 찾아보죠. 시편 133편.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번 다 찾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복을 여러분 모두가 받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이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어마어마한 얘기죠. 하나님 복을 주시는데 영생하는 거예요. 주님을 믿습니까? 여러분, 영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사실 이렇게 이 절기를 지켜도 최우선 감사해야 되는 거는 하나님, 지옥 갈 수밖에 없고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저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갈 수 있게 된 것, 이것이 감사합니다. 자, 제사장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아론 이후에 나답 아비후가 제사장이 돼야 되죠. 이제 그 여러 가지 얘기겠지만 그건 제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생략하고 대를 이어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그거고, 하나님 주신 언약에 대해서 70장로를 통해서 하나의 증거를 삼은 거죠. 너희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과거에 그들이 애굽에 있으면서 많은 우상을 숭배하면서 그게 삶이 되고 습관이 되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은혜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포로 생활이에요. 홍해를 건넌 다음에도 3일 길에서 그들이 불명 원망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그래도 뭐가 있겠지 하면서 차마 인내하며 주님께 여러분 기쁨이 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마라의 쓴물이 났지만 원망했단, 모세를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죽을 데 없어 여기까지 와서 죽이느냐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나뭇가지를 가리켜 그걸 물에 넣었더니 쓴물이 단물이 된 줄 믿습니다. 단물이 됐어요. 그리고 조금 더 가니까 12나무 종류가 있고 오아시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알았다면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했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모든 영혼을 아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인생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함께 한다는 거는 이건 은혜의 축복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여러분 말씀이 창명, 말씀이 가까이고 말씀 여러분 삶 속에서 너무 소중한 거예요. 조혜련 어머니가 유튜브를 잠깐 봤거든요. 79살에 그 1년 몇 반 정도에 13번인가 읽었대요. 13번. 읽을 때마다 감동해요. 그 유튜브에 그 나와요, 지금. 그 핸드폰 유튜브에 제가 잠깐 봤거든요. 1년 동안 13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와서 예수 믿어, 이제 와서 신앙생활하는데 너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좀 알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이 모든 걸 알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 풍성한 은혜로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순절입니다. 두 번째요. 오순절에 주님이 이렇게 성령이 2장 4절 말씀에 보면 강림하여 불의 혀같이 갈라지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다 방언을 얘기하고, 얘기하면 또 알아듣고요. 또 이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고넬료 또 다른 것, 사도행전 4장 31절 말씀에 보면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성령이 충만했다 나왔어요. 여러분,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빌기를 다하고 하나님 은혜를 갈망하면 여기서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 역사가 나타나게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고 역사하신 아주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증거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걸 알게 돼요. 자녀 후사요, 하나님의 상속받을 후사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 성령께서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증거하신다. 하나님은 성령 우리에게 오셔서 너 이렇게 저렇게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은 인격적이세요. 저는 인격적이신 주님 성령님을 만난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은요, 우리 스스로 신앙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거야. 여러분, 신앙 고백은 주님 앞에 응답받는 최고의 기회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들이 어떤 분입니까? 그게 바로 신앙 고백이에요. 반석이십니다. 산성이십니다. 피알파이십니다. 나의 구원의 뿌리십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건 어떻게, 이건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그건 네가 알아서 해. 네, 네가 알아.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은요, 어려서부터 하나님 의지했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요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놀랍잖아요. 그 인생 그렇게 고백할 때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요, 그냥 단번에 그를 무찔러요. 너는 단창을 의지하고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물맷돌을 던졌더니요, 맞박이 막 그대로 꼬꾸라진 거예요. 그 칼을 빼가지고 목을 쳤어요. 아비아달 그 제사장이 그 칼을 보관했거든요. 나중에 이제 그 상황 되니까 다윗이 결국 이거죠. 그러니까 사울은 천천히인데 다윗이 만마리라는 백성들이 칭송함 때문에 야, 저놈 살려뒀다가는 내 자리가 위태롭다 해가지고 도망했는데 그 사람이 이거를 보관함. 나중에는 이 사람도 죽어요. 근데 이제 사울왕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죽이려고 했잖아요. 응? 그런데 두려워서 못 죽여요. 왜? 하나님 계신데 어떻게 죽여요? 근데 에돔 사람 도엑이 죽여요. 85명 제사장을 죽여요. 에서와 야곱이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에돔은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근데 그 정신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밀어내는 정신. 예배 필요 없어. 나는 나 스스로 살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정신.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거잖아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없이도 나 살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이 사건은요, 교회가 탄생한 것이고, 만약 이 날이 없었다고 한다면 교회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성령 강림절, 오순절에 이 역사가 있고, 맥추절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는 신이라고 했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레마의 말씀 주요. 어떤 데는 막 들려주셔요. 여러분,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고1 때부터 하나님 음성 들었어요.
강도사 인호 받을 때는 제가 그 설명 않겠어요. 그냥 351장 옛날 찬송 날 대속하신 예수 11명이 강도사 인호를 받는데 방성대고마하면서 줘. 아마 그때 참여한 사람은 나라 그때는 비디오를 찍질 않았어요. 강도사 인호 받는 건 목사 안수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집사람은 알죠. 내가 어떻게 울었는지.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200에 9만 원 월세를 내는 방도 3명 앉으면 꽉 차는 서울에, 예? 그 피아노는 그래도 좀 그 집 9가정이 살았어요. 그 우리 장인 얻는 집이에요. 어? 피아노는 거기서 아래서 하고 집은 따로 이렇게 어떤 잠깐 살았던 집, 그 안에서 먼저 살았던 게 있는데 어쨌든 그런 형편을 맞이한 상태에서 강도사인을 봤는데 음성으로 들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들려요. 마음으로 그냥 느껴져요. 그리고 눈에는 폭포수 같은 눈물이 끊임없이 흘리는 거야. 끊임없이. 이런 은혜와 이 은총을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이거 누가 경험하느냐? 하나님을 전적으로 모시고 가까이 하는 자예요. 너희가 나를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가 나를 만나리라. 할렐루야. 이 오순절의 이 성령 강림을 통해서 오늘 맥추절 안에 이 교훈을 통해서 우린 이 교회에 대한 감사하며 하나님 백성 우리가 성령을 경험하게 되고 이 성령은 우리의 죄에 의에 대해서 심판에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 가는 모든 여정 속에서 주님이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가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린 결코 실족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명기 32장에 보면 짐승이 울부짖는 광야에서 부르시고 호위하시고 앞서가시고 인도하시는 독수리가 새끼를 훈련시킨 것처럼 내가 하나님 백성인 너희를 훈련한다 그랬어요. 어느 정도 훈련하시면 독수리가 무슨 하늘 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나중에는 태풍이 와도 그 어떤 위기의 상황이나 비바람이 시더라도 하늘 높이 나와서 그래서 모든 것을 좌정해서 내려다보시면서 아주 여유 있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환경 너머 위에 계시는 하나님 보신 여러분들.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 그와 같은 사람이에요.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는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그러면 맥주의 말씀을 주셨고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셔서 이제는 우리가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살게 하셨는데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맥추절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해야 돼요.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그분의 뜻을 이뤄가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그냥 한마디로 얘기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라. 또 한마디 드린다면 이거예요. 성령이 하나인 것이 힘써 지키라. 우리는 다 같은 지체예요. 사도 바울이 때는 너무 좋은 곳이다. 내가 빨리 가기 원한다 라고 했잖아요. 빨리 가기 원한다 그랬어요. 근데 내가 그냥 가버리면 이 많은 사람이 구원 못 받고 그들이 천국 못 가는데 어떻게 하겠냐는. 그래서 내가 살아남을 이유는 그들을 위해서 내가 좀 더 살아야 되겠다. 두 세계 끼어서 고민했어요. 그가 더 살고 마지막에 당신은 아가보 선자가 이렇게 끈으로 묶으면서 로마에 가서 순교합니다. 목이 잘려요. 그가 단두대에서. 그리고 순교를 당하거든요. 거기를 알면서. 근데 왜 가죠? 영혼을 구원하려고. 왜 가느냐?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도다. 여러분, 성령 오시면 너희가 증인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사마리아 땅까지라서 증인이 돼야 되고, 또 우리가 다 지체, 형제예요. 우리 모두가 다 돌아. 요번에도 우리 찾아오는 어머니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이분도 잠자듯 이렇게 가셨어요. 자, 하나님 구원받는 백성 역시 달라요. 여러분 같이 함께하고요. 이렇게 위로하고 또 기도하고 같이 요번에 예배를 이 명칭을 요번에 바꿨죠. 안식 예배, 천국 환송 예배 이렇게 바뀌니까 너무 좋고, 제가 안 하던 짓을 했어요. 그전에 항상 깜장 가운 입었는데 이번에는 하얀 가운이고 하늘색 넥타이를 매니까 너무 좋대요. 내가 물어봤어요. 이번 천국 환송 예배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랬더니 본인 당사자도 그냥 하얀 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이 하얀 게 뭘 의미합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할 말이 많아요, 뒤에. 근데 시간이 거의 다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분명 말씀드립니다. 맥추절의 교훈에 대한 응답하고 반응하며 영혼을 살리며 그리고 우리 이 지체들을 품으며 함께하며 그리고 힘을 다하여 교회를 섬겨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통해서 나타나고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 행복하며 즐거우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따라가며 살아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이 믿음 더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말씀이 인도하여 주신다. 예배를 받은 하나님께 박수 한번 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옆 사람이 맥추절의 은혜를 누립시다. 다시 한번 맥추절의 교훈을 따릅시다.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의 은혜가 오늘 이 맥추절을 통해서 맥추절의 교훈을 따르려는 저희들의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